자, 제일 먼저 해줘야 되는 거는 답안 작성 요령부터 키보드에서 F7 눌러주고 위쪽에 10mm, 머릿말에 10mm, 꼬릿말에 10mm, 아래쪽에 10mm 해줍니다. 왼쪽 오른쪽에는 각각의 11mm 넣어줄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눌러주시고 Alt Shift Enter에서 페이지 추가, 아니 1점 쓰고 엔터 5번, 2점 쓰고 엔터 2번, 그 다음에 Alt Shift Enter에서 페이지 추가합니다. 3점 쓰고 엔터 5번, 4점 쓰고 엔터 2번 하고요. 역시 똑같이 Alt Shift Enter에서 페이지 추가할게요. 자, 그 다음에 2번 아래다가 클릭해서 커서 갖다 놓고요. 그리고 저장을 해줄 거예요. 파일 누르고 저장하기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문서, 오른쪽에 ITQ 더블 클릭. 자, 그리고 파일의 이름은 2025 0910 빼기 본인 성함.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저장 눌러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지금 작업창이 좀 멀죠? 그래서 위에 상단의 메뉴 보기에 가서 오른쪽 끝에 폭 맞춤 눌러줄게요. 됐나요? 자, 그리고 이제 처음에 설치가 됐을 때 여기 문단부호가 체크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선생님. 그래서 이거 문단부호도 체크를 해줍니다. 되어 있으면 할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 때요. 1번 문제 푸는 게 아니고 2번 문제부터 푸는 거예요, 선생님. 문제를 1번 먼저 풀지 마세요. 아까워, 아까워. 2번부터 푸시는 거예요. 자, 2번 아래다가 클릭해서 커서 갖다 놨다면 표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위에 메뉴 입력 클릭하시고, 자, 그리고 바로 아래 표 그림으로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줄수와 칸수를 해야 되는데 줄수 몇 줄이죠, 선생님?
다섯 줄,
5줄, 칸수는 6칸 해서 만들기 눌러줍니다.
여섯 칸.
자, 이거 안 바뀐다 그랬죠? 그 다음에 내용 입력해 줄게요.
선생님 저거 저 1번 이렇게 치고 혹시 엔터를 여섯 번 치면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네. 엔터 몇 번 치는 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공간감 주려고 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표 전체를 블럭을 잡아줍니다. 자, 1번 조건에 보면 표 전체, 표 캡션, 굴림에 10포인트 하자고 돼 있죠? 그래서 위에 서식도구 상자에서 글꼴, 굴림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글자 크기 10포인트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가운데 정렬까지 넣어줄게요. 됐나요?
네.
자, 그리고 블럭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거기 1번 조건에 보면 캡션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써지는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가 캡션인데 위에 메뉴 표 레이아웃에 들어가서 그리고 오른쪽에 캡션, 아래쪽에 있는 글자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위에 왼쪽에 표 1이라고 생기면 다음 부분에 블럭을 잡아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 이렇게 써줄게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처럼 글자를 블럭을 잡아주고 서식도구 상자에서 글꼴을 뭘로 해달래요, 선생님 문제? 굴림 10포인트 넣어줍니다. 그리고 조건은 없지만 글씨가 오른쪽에 써져 있기 때문에 정렬도 오른쪽까지 해줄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조건에 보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로 해달라고 되어 있어서 다음처럼 숫자부터 비어있는 난까지 여기에 나중에 숫자가 들어올 예정이라 같이 블럭을 잡고 오른쪽 정렬해 주세요. 자, 다 되셨다면 지역부터 60까지 블럭을 잡아주고 지금 시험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회색이죠. 회색으로 색칠한 부분만 블럭을 잡고 위에 메뉴 표 디자인에서 표 채우기에서 노란색을 찾아서 넣어줍니다. 이때 선생님 요거 노랑 아니에요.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눌러서 오피스로 바꿔주고 노랑을 하든가 여기 노랑을 하든가 아니면 요즘에 프로그램에 요 아래쪽에 얘 있거든요. 이것도 노랑이긴 해요. 요걸로 하셔도 됩니다. 보이면 저게 보이는 프로그램이 있고 안 보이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확인하시고 해주세요. 자, 다 됐다면 4번 조건 들어갑니다. 한글 계산 기능을 이용하여 빈칸의 합계를 구하고 오른쪽에 있는 요란에다가 합계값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숫자 부분 63부터 오른쪽 끝에 합계까지 블럭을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아래서 두 번째 블록 계산식, 그 다음 블록 합계를 눌러줄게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5번 조건이 선 모양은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표 전체를 블럭을 잡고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선 종류를 클릭해서 이중실선, 굵게는 0.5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바깥쪽 눌러줄게요. 그리고 설정. 자, 그 다음에 지역부터 합계 첫 줄 블럭을 잡아주고요. 자, 그리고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들어갑니다. 선 종류 클릭하시고 이중실선 선택할게요. 자, 그리고 바깥쪽 눌러주고 설정 눌러줍니다.
그럼 아래쪽에 이중실선 들어가요. 지역부터 이천시 블럭 잡아줍니다. 표 바깥쪽에서 마우스 우클릭하고요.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들어갑니다. 선 종류 역시 이중실선 클릭하고 바깥쪽 클릭하고 설정합니다. 자, 그리고 바깥쪽에 클릭해서 블럭을 풀고요. 여기는 오른쪽 하단에 X자 써야 되잖아요. 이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클릭할게요. 대각선에 테두리를 넣을 거기 때문에 위에 대각선 탭 클릭하고 선 종류는 건들지 마세요. 굵기도 안 건드려도 돼요. 여기 X자 두 개만 넣어주시면 미리 보기에 봤을 때 다음처럼 테두리 들어간 거 보여요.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눌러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이제 차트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차트가 지금 보시면 차트 데이터의 표내용에서 연도별 연도별 안양시, 광명시, 하남시 값만 이용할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노란색으로 색칠한 부분만 차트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지역부터 60까지 블럭을 잡고 위에 상단의 메뉴 표 디자인에서 앞에서 세 번째 차트 만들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차트 데이터 편집이 뜨는데 요거는 그냥 X 눌러서 닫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상단에 차트 서식이라는 메뉴 클릭하셔서 네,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글자처럼 취급에 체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크기 조절점 이용해서 크기를 이렇게 늘려줄게요. 얘 아래쪽으로도 살짝 늘리시면 좀 더 편하거든요. 아래로도 살짝만 늘려줄게요. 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그 종류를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차트를 만들어 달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애초에 만들 때 묶은 세로 막대형이기 때문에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3번으로 바로 넘어가면 돼요. 자, 3번 제목 글꼴 돋움 진하게 12포인트 하래요. 자, 제목은 어딜 말한다 그랬어요? 차트 제목 말한다 그랬죠? 그래서 차트 제목을 한번 클릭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마우스 우클릭, 위에서 두 번째 제목 편집 클릭합니다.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 출력 형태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써줄게요. 자, 그리고 글꼴 뭘로 하래요? 돋움. 영어 글꼴도 돋움으로 꼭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진하게 글자 크기 12포인트 넣어줄게요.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리고 설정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 있죠? 요거 위에서 요거를 더블 클릭 해줄게요. 따닥. 클릭하고 하세요, 선생님은. 선생님 클릭을 먼저 하고 더블 클릭. 자, 그러면 오른쪽에 개체 속성이라는 창이 하나 떠요. 떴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속성에 있는 조건을 채우면 되는데 채우기 밝은색 넣으래요. 요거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두리는 선에서 요거 검정색 넣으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자, 그리고 위에 상단에 효과를 클릭을 해줘요. 이때 간혹가다 요거 차트 제목이 아니고 차트 속성으로 바뀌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만약에 바뀌었다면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그림자에 대각선 오른쪽 아래를 찾아서 클릭을 합니다. 두 번째 거가 그거네요, 선생님. 대각선 오른쪽 아래. 했나요?
네.
자, 그럼 뒤에 그림자가 들어가요. 자, 4번 조건. 제목 이외에 전체 글꼴 돋움 보통 10포인트로 하래요. 자, 오른쪽에 있는, 아니야. 자, 왼쪽에 출력 형태를 보면 단위건이라는 차트, 아니, 축 제목이 있어요. 그래서 그 축 제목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먼저 위에 상단의 메뉴 차트 디자인 클릭. 앞에서 두 번째 차트 구성 추가 눌러줍니다. 눌렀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축 제목 눌러주고 세로에 대한 축 제목이에요. 세로 옆에 있으니까 세로 축 제목을 클릭하고요. 그러면 왼쪽에 다음처럼 축 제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 축 제목에다가 클릭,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 제목 편집 눌러주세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축 제목에다가 출력 형태의 단위 건 써져 있죠. 단위 땡땡 건 써줄게요. 땡땡 건. 참고로 선생님, 땡땡 양옆에는 띄어쓰기 있으셔야 됩니다. 한글에선 무조건 띄어쓰기 해요, 여기. 됐나요?
자, 그 다음에 4번 조건에 나와 있는 대로 글꼴 뭘로 하래요? 돋움, 영어 글꼴도 돋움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10포인트는 그냥 해주시면 돼요. 설정 눌러주시고. 되셨나요?
네.
자, 그리고 단위건이 누워 있어요. 바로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클릭하고 오른쪽에 개체 속성의 값축 제목 나와 있는지 확인. 그리고 오른쪽 크기 및 속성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 아래 글상자 클릭하시고, 그리고 글자 방향에 모든 글자 27 써져 있는 거 클릭해서 요거 가로로 바꿔줍니다. 했나요?
네.
자, 그럼 글자가 바로 서요. 자, 그 다음 세로축에 있는 숫자 부분을 클릭. 자, 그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위에서 두 번째 글자 모양 편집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글꼴, 돋움, 영어 글꼴도 돋움 넣어주고 설정할게요. 가로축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우클릭, 글자 모양 편집, 돋움, 영어 글꼴 돋움 해주고 설정합니다. 됐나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범례 부분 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 글자 모양 편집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글꼴, 돋움, 영어 글꼴도 돋움 넣어줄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눌러줍니다. 자, 마지막 5번 조건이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범례는 항상 테두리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요거 범례 클릭하고요. 오른쪽에 개체 속성에서 선에서 요거 검정 색깔 눌러줍니다. 어두운 색. 개체 속성의 범례에서 요거 그리기 속성, 그리고 선에서 검정색 넣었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눈금선 있죠? 요 필요 없거든요. 선에다 대고 클릭하시고 백스페이스에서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왼쪽이 마침 똑같기 때문에 이러면 원래 하실 필요 없긴 한데 안 되어 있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바뀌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요거 숫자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개체 속성의 값축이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오른쪽에 축속성 클릭, 자, 그리고 경계의 최소값, 최대값 다 체크해 주시고요. 최소값에는 몇 들어가야 돼요? 0. 최대값은 100.
100,
그 다음에 주단위 얼마씩 띄어야 되죠?
20.
20씩. 그래서 요거 다 세 개를 체크해서 값을 써줍니다. 지금처럼 되어 있으면 그냥 체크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체크 안 하면 감점돼요?
여기 그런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눈금선 있죠, 선생님.
네.
요 눈금선이 책에 보시면 없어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 주눈금이라고 있는데 바깥쪽이라고 돼 있죠?
네.
얘를 클릭해서 없음으로 바꿔주면 없어져요.
아,
근데 요거는 제가 알기로 감점사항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해도 될 거예요, 선생님. 자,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요거 개체 속성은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여기 조그만한 X 있죠? 얘 눌러서 닫아줄게요. 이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너무 느려져요. 자, 그러면 다 했다면 이제 문제 한 바닥이 끝났잖아요. 바깥쪽에 클릭을 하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요거 디스켓 그림 누르시면 돼요. 눌렀어요? 자, 그리고 아, 선생님은 다른 이름 저장해야 된다.
저장할 수 없다고
맞아. 파일 누르고 다른 이름 저장하기 하세요. 선생님 제가 드려서 그래요. 파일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어,
자, 그러면은 2번 풀었죠?
네.
이제 1번 풀어볼 거예요. 1번 아래다가 클릭해서 커서 갖다 놓을게요. 갖다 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출력 형태에 보면 영문 써져 있죠? 그거 그대로 써줄게요. 175페이지 1번, 1-175 더 넘겨야 돼.
1-175.
자, 글자를 다 쓰셨다면 다음처럼 블럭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스타일을 넣기 위해서 단축키 배웠었는데 뭐였을까요?
F6.
그치. F6을 써줄게요. F6을 눌러줄게요.
네.
자, 그러면 창이 하나 떠요.
네.
자, 그리고 선생님 그 오타는 좀 이따 수정하세요.
F.
F6을 키보드에 보면은 맨 위에 F1부터 F12까지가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F6이 여기 있어요.
아, 안 보였어요.
키보드에 보면 F6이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스타일이란 창 뜨죠?
네.
여기에 보면 더하기. 왼쪽 하단에 더하기 눌러서 스타일을 추가하고요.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새 스타일이라고 나오는데 요거 새 스타일 글자 지워주시고, 자, 그리고 스타일 이름을 바꿔줍니다. 1번 조건에 나와 있는 스타일 영문으로 돼 있는 거 그거 여기다 써주세요. 써주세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2번 조건에 보면 문단 모양이라고 있죠. 거기에 문단 모양을 클릭을 하고, 자, 그리고 왼쪽 여백에다가 얼마 넣어달래요?
15.
15포인트 넣어달래요. 그래서 여기 여백 왼쪽 요거를 15로 바꿔줍니다. 옆에 화살표 눌러서 하지 마시고 여기 조그마한 화살표 한번 누르고 손으로 쓰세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문단 아래 옆에 화살표 누르고 문단 아래는 몇 포인트를 해달래요? 10포인트 넣어줍니다. 됐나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설정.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들어갈 거예요. 글자 모양입니다. 여기 글자 모양 클릭하시고, 자, 그리고 글자 모양의 조건을 보면 한글 돋움, 영문 궁서, 크기 10포인트, 장평 95, 자간 마이너스 5%예요. 한글에 대한 글꼴만 돋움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언어 대표를 클릭해서 한글로 바꿔줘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글꼴 돋움으로 바꿔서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크기 10포인트, 장평 95, 자간 마이너스 5%는 공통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기준 크기가 10포인트 그대로 놔주고요. 그 다음에 장평은 95로 바꿔주고요. 자간은 마이너스 5%로 바꿔줍니다. 빼기 5 쓰시면 돼요. 됐나요?
네.
자, 그 다음 한글을 영문으로 바로 바꿔요. 설정이 아니고 여기에서 영문으로 바로 바꿔서 요거 영문으로 바꿨어요.
네.
그리고 글꼴 영문엔 뭐 해달래요?
궁서.
궁서. 자, 그 다음에 크기 10포인트는 그대로, 장평은 95, 자간은 마이너스 5% 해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설정 눌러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또 추가 눌러주고요. 그리고 또 설정 눌러주세요. 끝에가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줄이 내려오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여기가 만약에 다르다면 어디에 맞춤법이 틀렸다던가 아니면 조건을 잘못 넣었다던가 한 거예요. 제 거 보지 마시고 시험 문제 보세요. 줄을 똑같이 내려왔나요? 자, 그럼 문제 다 풀었죠? 저장을 눌러줍니다.
이거 좀 안 맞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맞춤법이 어딘가 틀렸다던가 한 거기 때문에 찾아야 돼요, 선생님.
지금 하면 지금 하지 말고요.
지금 해요.
지금 해요?
자.